애플, 앨런 튜링과 암호기 애니그마 이야기. 1940년대 초 대서양의 어둠, 깊고 조용한 바닷속에서 독일의 잠수함 우보트는 그림자처럼 움직였습니다. 표적은 연합군의 보급선, 식량, 무기, 병력, 전쟁에 필요한 모든 것이 이 배들을 통해 전달되었죠. 하지만 유보트는 그 모든 걸 바닷속으로 가라앉혔습니다. 한 척씩 천천히 집요하게. 영국의 숨통은 점점 조여왔습니다. 우보트를 조종하는 데 사용된 건 바로 애니그마라 불리는 암호기였습니다. 겉보기엔 타자기처럼 보이지만 그 속엔 회전하는 로터와 복잡한 배선이 얽힌 기계 장치가 숨어 있었습니다. 한 글자를 입력하면 전혀 다른 글자가 출력되고 그 출력 결과는 로터가 움직일 때마다 계속 바뀌었습니다. 조합 가능한 설정은 150경 가지. 사람의 손이나 머리로는 도저히 풀 수 없는 방정식이었죠. 영국 정보국은 매일 밤 애니그마의 암호를 분석하려 했지만 출력되는 문장은 이해할 수 없는 난수처럼 보였습니다. A를 눌렀더니 E가 나오고 다음엔 Z가 나옵니다. 예측은 불가능했습니다. 그 사이 유보트는 바다 위를 장악하고 있었고 연합군은 매일 수십 척의 보급선을 잃었습니다. 식량은 줄어들고 희망도 함께 가라앉았습니다. 독일의 유보트는 보급선이 지나갈 루트를 정확히 알고 있었고 연합군은 왜 그런지조차 모른 채 매번 당하기만 했습니다. 대서양은 마치 적의 바다처럼 느껴졌고 조국으로 돌아가는 배는 하나둘씩 줄어들었습니다. 전선은 총이 아닌 정보에서 결정되고 있었고 영국은 암호를 풀지 못하면 결국 패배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렸습니다. 이때 한 명의 수학자가 조용히 등장합니다. 그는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전쟁터에 나가지도 않았죠. 하지만 논리와 수학, 기계적 사고로 이 전쟁의 핵심을 꿰뚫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앨런 튜링. 그는 정부의 비밀기지 블레칠리 파크에 들어와 말합니다. 사람이 못 푸는 암호라면 기계가 풀게 하자. 튜링은 새로운 기계를 설계합니다. 수백만 가지 조합을 사람이 아닌 기계가 자동으로 테스트하게 만든 장치. 그 이름은 봄-봄베. 암호를 정렬하고 추론하며 해답을 찾아내는 이 기계는 이후 컴퓨터의 조상이 됩니다. 튜링은 수학과 기계, 논리를 결합해 전쟁을 바꾸는 코드 해독기의 시대를 연 것입니다. 수개월의 반복과 오류, 끝없이 돌아가는 기계음 속에서 어느 날 기계가 멈췄습니다. 애니그마의 그날 암호 정확히 해독된 것입니다. 곧이어 독일군의 명령문이 하나둘 풀려나왔고 우보트의 위치도 작전도 사전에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영국은 다시 숨을 쉴 수 있었고 전쟁은 조용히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해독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독일은 암호 체계를 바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영국은 철저히 모른 척합니다. 때로는 독일군의 공격을 알고도 일부러 막습니다. 군함이 침몰하고 군인이 희생되어도 작전 전체의 승리를 위해 비밀은 끝까지 지켜졌습니다. 튜링은 그 계산까지 알고 있었습니다. 정보 전쟁의 잔인한 룰이었습니다.
이 전략은 결국 큰 승리를 이끌어냅니다. 덩케르크 철수작전. 포위된 연합군 33만 명이 기적처럼 바다를 건너 탈출한 작전입니다. 암호 해독을 통해 독일군의 이동을 파악했고 공격 시점을 예측해 병력 이동을 가능하게 만든 역사적 반전의 순간이었습니다. 총알 대신 코드로 이긴 전쟁. 그 중심엔 튜링이 있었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 그는 국가로부터 어떠한 훈장도 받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법정에 섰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동성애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국가는 그에게 약물 치료, 이른바 화학적 거세를 명령했고 그는 점점 침묵 속으로 사라져갔습니다. 그리고 1954년 독사과를 곁에 둔 채 세상을 떠납니다. 그의 나이 겨우 71살이었습니다. 애플의 깨문 사과, 그 로고가 바로 앨런 튜링의 마지막을 상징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과 그리고 기술, 그를 기억하는 이들에게는 결코 우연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그의 이름은 역사의 어두운 구석에 잠시 묻혔지만 지금은 전 세계 컴퓨터 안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영국은 이 애니그마 암호기를 절대 풀리지 않는 암호라며 식민지 국가들에 판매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미 모두 해독 가능한 상태였고 그 정보는 영국 정보국 MI6로 흘러 들어갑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정보 전쟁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그 중심엔 또 한 번 튜링의 유산이 작동하고 있었던 셈이죠. 전쟁을 바꾼 천재. 하지만 시대는 그를 버렸다. 이제 우리는 그의 이름을 기억해야 한다. 앨런 튜링.